메리어트. 메리어트 한번 골라보도록 하는데, 아, 이쪽 왜 이렇게 불이 안 켜졌냐? 메리어트를 골라 하는데요. 저거 분위기에 맞게 팬티 먼저 골라볼 건데, 팬티도 역시 민트인데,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전개 아꼈어야 되니까 이쪽 불 끄도록 할 거야. 잠깐만요. 이거 민트색 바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일 번으로 정해. 일 번. 그리고 더 들어보고, 응? 이것도 괜찮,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것보다? 돌려가지고 이 번호. 와. 오늘 파티하나. 아, 파티는 안 하고 저거 너무. 응? 이건 민트색이 아니, 아니긴 한데 약간 이거랑 닮은 민트색? 어, 이거 사야겠다. 여러분, 민트죠? 이쪽도 민트, 이것도 민트! 그럼 고민됐는데 세 개 중에 골라. 어, 먼저 귀여운 게 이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어트는 핑크. 핑크가 나을 것 같아요. 자, 메리어트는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쪽 놔두고 가져갈 거니까 이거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안에다가 넣어두고, 아, 이제 메리어트를 골라야 되는데, 우와! 바로 득템. 아, 근데 이게 땡땡이 무늬가 이게 뒤집었는데 땡땡이 무늬거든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아! 아, 귀여워. 토끼가 그려져 있는. 근데 엄청 못생긴 토끼 같은데? 엄청 못생긴, 잠깐만요, 여러분. 엄청, 못, 엄청 못생긴 토끼 같지 않아요? 그쵸? 핑크색. 핑크색입니다, 여러분. 색으로 보이지만 카메라 때문에. 자, 이거, 이거 두 개인데. 근데 땡, 그럼 한번 더 찾아볼게요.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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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핑크. 핑크색. 어, 핑크가 들어가긴 한데, 이건 장미. 우와, 이거 고민되는데?
먼저 장미가 너무 장미가 해가지고 장미 너무 많아. 꽃 같은 거 저 싫어하거든요. 너무. 네, 장미 가을로 막 날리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장미가 빼고. 근데 이거 두 개, 두 개가 다 귀엽고 둘 다 다 귀엽고 이쁜데 뭐 해볼까? 아, 땡땡이는 귀여운데 토끼도 너무 귀여운데. 어, 그러면 빨리 입고 나가야 되는데 이거. 아, 그러면 이거 땡땡 땡땡 예, 발 저기 동물이니까 전 토끼로 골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아, 그래, 토끼로 골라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왜냐면 저게 부엉이잖아요. 그리고 토끼, 토끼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좀 통하는 느낌 들어가지고 이거 놓고 메리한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어, 잠깐만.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 할, 할라 했는데 제가 못 봐가지고 못 할. 아, 잠깐만. 이것도, 이거 아까보다 더 미니짱짱이 귀여운데? 아, 그래도. 그러니까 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어보죠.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면은 되겠네요. 입고 나와볼게요. 딴딴딴따따딴딴 패션 딴딴딴딴 패션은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패션 패션 패션은 패션 패션은 다 함께 은호루리 티비의 구독을 꼭 눌러볼까요? 야오! 은호루리 티비 신나게 퍼키 퍼키 은호루리 티비 다 함께 퍼키 퍼키 은호루리 티비 신나게 퍼키 퍼키 은호루리 티비 즐겁게 퍼키 퍼키 어 퍼키 유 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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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키 유 퍼키 은호루리 티비와 함께 해볼까요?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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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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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함께 놀아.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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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함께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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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티 예 파티 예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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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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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과 함께 파티 같이 해요. 같이 해요. 파티 같이 해요. 댓글만 재밌어요. 구독 눌러줘요. 댓글만 마음을 담아줘. 나중에 봐도 진짜 들릴 거야. 행운을 믿어. 너도 믿지? 시험돌이 잘 들어 잘 들어 들어봐. 바람도 바닷소리 다 잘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 들어봐. 네, 많이 걸렸죠? 어머, 내가 어디 있는데 이 분 걸렸어. 자, 소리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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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이제 제가 고른 노래인데 오늘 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자켓 같은 걸 골라줘야 되는데, 자, 이것도 노래를 듣고 여러분들이 알겠습니다. 이건 좀 빨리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랑 배경은 똑같이 노래 들어. It's the party, party and party. It's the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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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It's the party and only T V. Party na party, na party, party na. Let the party and only T V. Let the party and your only T V. And 루리 티비 안내네
뭐 하십니까?
안내네 어머 루리 티비 안내네네 모아지미. 자, 이렇게 다 입었는데 딴따란딴 딴따란 핑크 민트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제 머리를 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가 한번 좀 엉켜있어가지고 엉켜있어가지고 자, 저도 머리 한 대 좀 지어내가지고 자, 머리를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하나 머리 할 때처럼 이렇게 잡아주고 이쪽을 유튜브 찍고 있... 자, 이거 별 모양을 이렇게 안 돼! 자, 이렇게 아까 안 된다는 건 공사하는 사람이 이쪽으로 저기 이쪽에서 촬영하고 있잖아요. 공사하는 사람이 이, 이쪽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꾹꾹. 뭐야? 왜 이렇게 올라가지? 아니 이게 제가 잘 꽂았는데 왜 이렇게 혼란하게 되지 이게? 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혼란하게 되죠? 다시 이렇게 이걸 이쪽으로 한번 꽂아봐야 되겠다.
저쪽을 제가 이쪽 손을 먼저 하고 에? 뭐 헐렁하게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헐렁하게 돼? 그래도 딱 맞다 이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헐렁하게 되지? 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헐렁하게 돼? 뭐야? 제가 분명히 앞 살짝 앞으로 이렇게 딱 꽂았거든요? 뭐야? 좀 다시 해야 되는데 이거 요즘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머리끈을 다 풀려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여기 있네. 근데 저 머리 근데 못 묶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머리 잠깐만요. 제가 묶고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잠깐 한 이십 분만 이거 트럼플린 보고 있다. 일단 더 조금 벌 때도 이거 많이 걸릴 때. 잠깐만. 어, 이게 자꾸 풀리네. 이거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다른 거 이렇게 치우고 해야지. 아우. 근데 이게 잘 안 되네요. 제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음.
오래 걸려서 나 들어갈 거야. 이룰 들어간다. 야! 문을 잠그면 어떡해, 이 녀석아.
자,
문 열어. 엄마 옷 정리할 거야, 지금. 이룰?
자, 이거 이렇게 잘 꽂아.
이룰. 엄마 문 연다, 바로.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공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이룰이 엄마가 문